아버지, 당신 이름은 야훼 성령 예슈아십니다. 이 시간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말씀을 전하기를 원합니다. 메시지를 전하기를 원합니다. 순간순간마다 저의 혀끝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진리만을 말하게 하주시옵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버지여, 누구든지 하나님께서 선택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그들의 이름이 생명책에 기록되어져 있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에게 그들의 눈과 귀를 열어주셔서 알게 해주시고 듣게 해주시고 스스로 깨닫게 해주시고 스스로 준비하게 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하입니다. 오늘은 2020년 12월 10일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짧은 스냅샷 비전을 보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예슈아를 믿는 사람이든지 아니면 예슈아를 믿지 않는 사람이라고 해도 여러분들께서 봉사가 아닌 이상 여러분은 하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1번, 전 세계에 있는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땅으로 내려오고 있다. 2번, 날마다 supermoon super해를 보고 있다. 3번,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다. 4번, chemtrail, CHEMTRAIL을 전 세계 하늘에 밤낮으로 아주 미친 듯이 뿌리고 있다. 그리고 5번, 달이 회전을 하고 있다. 달이 회전을 하는 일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 천체에 태양 말고도 다른 빛의 존재가 존재하기 때문에 달이 지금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니비루를 말하는 것입니다. 2017년, 2018년, 2019년 하나님께서 3년에 걸쳐서 니비루가 오고 있다고 계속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니비루 안에는 붉은 행성과 하얀색 행성이 있는데 이것으로 말미암아서 마지막에 대환란, 이 지구에 엄청난 격변이 일어나는 것과 상관이 있습니다. 연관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믿던지 안 믿던지 봉사가 아닌 이상 지금 하늘을 보셔야 됩니다. 자, 저는 한 번도 이러한 거 못 봤는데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다른 사람들을 탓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봉사가 아닌 이상, 눈이 있는 이상 하늘을 보시면 지금 볼 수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구름들이 점점점 내려오고 있다. 날마다 supermoon super해이다. 그리고 핑크색 하늘을 보고 있다. 그리고 chemtrail을 미친 듯이 뿌리고 있다. 그리고 달이 회전을 하고 있다. 저는 하늘을 10년 이상 관찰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릴 수가 있고, 오늘 이 비전은 아주 짧은 스냅샷 비전이었는데 이것은 컬러풀했습니다. 그리고 비전이기 때문에 짧은 스냅샷 비전이지만 대환란이 일어나기, 휴거가 일어나기 직전 대환란 2편에 보시면 제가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셨는지 그 비전들을 공책을 뒤져가면서 설명해 놓았는데, 마태복음 24장 그리고 요한계시록 6장, 9장, 8장 이러한 것들을 보시게 되면 우리가 해도 달도 그때가 되면 완전히 검어진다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그리고 달이 점점점 달이 핏빛을 낸다 이러한 구절들이 나옵니다. 제가 다 설명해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하루아침에 뚝딱 되는 것이 아니고 낮과 밤에 걸쳐서 진행이 될 텐데 그 중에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이 얼마나 하나님께서 자비로우신지 제가 얼마 전에 또 설명을 해드렸지만, 여러분들께서 예를 들어서 휴거 일어나기 일보 직전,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면 휴거 준비가 되었고 휴거에 합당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라면 어떠한 일들이 벌어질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휴거가 딱 일어났다라고 하면 전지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권한과 능력으로 어마어마한 빛이 여러분들을 관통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빛은 어떤 빛을 말하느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하얀 형광색 등 빛, 하얀 형광색 등 색깔이다. 자, 이런 색깔입니다. 자, 그런데 그 빛이 온 몸을 관통을 합니다. 아주 순식간에 눈 깜짝할 사이 일어날 것이지만 이미 여러분들은 영적인 세상에 노출이 되었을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온 세포와 DNA와 그리고 여러분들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것이 바로 H2O 물인데 모든 물들과 모든 세포 하나하나 그리고 DNA까지도 하나님의 영광과 어마무시한 권한과 능력으로 빛이 여러분들의 몸에 쫙 관통을 할 것입니다. 자, 이 빛, 정말 하얀색 형광등색, 이 빛이 여러분들을 쫙 관통을 할 것인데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 바로 전기에 살짝 감전된 느낌입니다. 전기에 살짝 감전된 느낌, 찌릿 하는 어떤 감전된 느낌인데 그렇게 나쁜 느낌이 아닙니다. 찌릿 하면서 그런 감전된 느낌. 그런데 온몸에 하나님의 권한과 능력으로 어마무시한 빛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육체가 완전히 썩지 아니할 영적인 영체로 변합니다. 자, 그래서 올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휴거는 아주 특별한 이벤트이며 아무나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영혼과 육체와 정신과 마음이 거룩하고 깨끗하고 순결하고 순수하고 강하고 담대하고 성숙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공기처럼 가벼워져야 된다. 그리고 맑은 물처럼 깨끗해져야 된다. 어떻게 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은 바로 예슈아를 믿는 진정한 믿음과 그리고 진정한 회개를 하셔야 된다. 제가 그것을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비전, 스냅샷 비전이었는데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12월 10일 자꾸 아주 짧은 스냅샷 비전이었습니다. 화장실에서 세수를 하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한 9시쯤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침이기 때문에 제가 세수를 하려고 하는 것이겠지요. 자, 그래서 이제 거울 앞에서 이제 보고 있는데 갑자기 어둡고 밝이 불그스름하게 느껴집니다. 아주 기분이 아주 묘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창밖을 보니까 붉고 어두운 검정이 쫙 깔리면서 기분이 묘하다. 자, 그래서 세수하려고 딱 보니까 기분이 아주 묘합니다. 불그스름하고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제가 창밖을 막 보았습니다. 창을 딱 보니까 완전히 불그스름하면서 어둠이 쫙 깔리는데 어둠이 쫙 깔립니다. 그래서 red, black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러한 느낌은 보통 언제쯤 겪게 되느냐면 해가 질 때 보통 핑크색 하늘이 쫙 깔릴 때 아주 이상한 기분이 들면서 밖이 노랗고 핑크색이고 불그스름한 그런 빛이 듭니다. 그래서 아주 이상한 묘한 느낌이 드는데 아침에 이런 경우는 거의 없었습니다. 이제까지는. 자, 그래서 꿈에서 이상합니다. 한 9시 정도 되었다 싶어가지고 제가 세수를 하려고 보니까 기분이 이상해가지고 창밖을 보니 붉고 어두운 검정이 쫙 깔리면서 기분이 묘하다. 그래서 제가 막 소리를 질렀습니다. 아니, what time is it? 이렇게 막 소리를 질렀습니다. 시간이 몇 시냐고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9 a.m.이라고 합니다. 9 a.m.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신선한 감동이 지나가기 전에 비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런 비전을 보시면서 퍼즐 퍼즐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준비를 하시기를 바라고, 지금 가장 중요한 evidence가 바로 뭐냐면 여러분들이 봉사가 아닌 이상 하늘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번 전 세계는 구름들이 점점점 내려온다. 그런데 그 구름들이 뭉게뭉게 구름들이 어디까지 내려올 것이냐면 지면까지 내려올 것입니다. 나무 높이까지 내려올 것입니다. 그런데 안개 같은 구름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뭉게뭉게 구름이 내려옵니다. 아니 어떻게 내가 산 꼭대기 소백산 위에 올라도 가봤지만 신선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쫙 안개 같은 것이 구름인데 어떻게 구름이 뭉게뭉게처럼 이렇게 땅까지 내려오는 것일까 제가 궁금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궁금증을 풀어주셨습니다. 지금 전 세계는 여러분들이 어디에 살고 있든지 상관없습니다. 북아메리카 살든지 남아메리카 살든지 호주 대륙에 살든지 아시아에 살든지 중동에 살든지 아프리카에 살든지 아니면 유럽에 살든지 아니면 섬나라에 살든지 아니면 북극에 살든지 아니면 남극에 살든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전 세계 지금 여러분들께서 지금 하늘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 보시고 계신데 chemtrail을 미친 듯이 뿌리고 있습니다.
CHEMTRAIL을 미친 듯이 뿌리고 있는데 그 chemtrail의 화학 성분과 그리고 H2O, 구름을 구성하고 있는 H2O 물이 섞여가지고 무거워가지고 땅까지 지면까지 내려오는데 그 지면까지 내려올 때 뭉게뭉게 이렇게 보인다고 합니다. 뭉게뭉게 구름. 자, 그때까지 내려온다고 합니다. 그것을 잘 보시기를 바라고 이 세상에 어떠한 사람들도 언제 어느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습니다. 미디어에서도 절대로 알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막 물이 막 들어오고 막 난리가 나도 지구에 엄청난 대격변이 일어나도 그때까지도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고 계속해서 있을 것이며 그리고 라디오에서는 대중음악이 아주 신나는 대중음악이 흘러나올 것입니다. 한번 그런 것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하나님은 우리는 빛의 아들, 딸들이기 때문에 그날이 도적같이 오지 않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과의 약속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아주 자세하게 지금 설명해 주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메신저로서 지금 열심히 설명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일을 보시게 되면 스스로 준비를 하시고 뭐 나는 내 눈에는 안 보이는데요. 그거 통하지 않습니다. 저는 예슈아라고 하는 이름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데요. 그것도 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2000년이라고 하는 시간을 여러분들에게 주었고 여러분들께서 이 땅에 얼마나 사시든지 간에 5년을 살든지 10년을 살든지 20년을 살든지 50년을 살든지 100살을 살든지 102살을 살든지 아무런 상관없이 하나님은 단 한 번이라도 여러분들에게 기회를 주셨습니다. 예슈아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슈아를 부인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거부하는 사람들은 지옥에 가는 합법적인 권한이 됩니다. 지옥에 가는 합법적인 이유가 됩니다. 자, 그래서 예슈아는 하나님이시고 여러분들께서 영혼과 육체가 아직까지도 있을 때, 붙어 있을 때, 이 몸에 붙어 있을 때 여러분들은 진정으로 예슈아를 영접하셔야 되고 예슈아를 믿으셔야 되고 영접하셔야 되고 진정을 회개하셔야 됩니다. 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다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예슈아 하나님께서 곧 오십니다. 그날과 그 시를 반드시 분별하시고 스스로 준비하는 지혜로운 예슈아의 다섯 처녀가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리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샬롬.